어르신들, 지금 이 화면 보고 깜짝 놀라 들어오셨죠? 2026년 1월 1일부터 기초연금이 3.5%나 올랐는데 정작 본인은 탈락 대상이 되어 단 한 푼도 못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물가는 치솟는데 내 연금만 안 나오면 그 서러움을 누가 알아줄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바뀐 기준에 맞춰 내 소중한 연금 단 100원도 안 깎이고 다 받는 비결과 스마트폰으로 1분 만에 확인하는 법까지 아주 쉽게 알려드립니다. 구독은 바라지 않겠습니다. 이 영상이 널리 퍼지면 더 많은 어르신이 자식들에게 손 안 벌리고 국가가 주는 정당한 혜택을 다 누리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보를 모르면 내 돈이 생으로 날아갑니다. 2026년 1월 1일부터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기초연금이 올랐지만 문제는 어르신들이 살고 계신 주택 공시지가입니다. 집값이 올랐다고 해서 소득인정액이 훌쩍 뛰면 작년까지 잘 받던 연금이 갑자기 끊길 수 있습니다. 나라에서 알아서 주겠지 하고 가만히 계시다가는 1년에 수백만 원에 달하는 노후 자금을 통째로 기부하시는 꼴이 됩니다. 억울해서 잠이 오시겠습니까? 첫 번째로 꼭 아셔야 할 팩트는 정확한 지급 날짜와 인상액입니다. 2026년 기초연금은 전년 대비 3.5%가 올라서 단독 가구 기준 최대 약 34만 6천 원 정도를 받게 되십니다. 그런데 이번 1월 25일이 일요일인 거 아시죠? 그래서 첫 인상분은 이틀 앞당겨진 1월 23일 금요일에 입금됩니다. 지금 바로 달력에 동그라미 치세요. 이날 통장 찍어보시고 금액이 평소와 다르다면 바로 대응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이번 정책의 핵심인 고령자 근로소득 공제 확대입니다. 예전에는 소액이라도 파트타임 일을 하면 연금이 깎일까봐 걱정 많으셨죠? 이제는 공제 범위가 넓어져서 웬만한 소액 근로소득은 연금 액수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몸도 움직이고 용돈도 벌면서 연금은 전액 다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는 건 정말 손해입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공시지가 함정 탈출하기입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볼까요? 경기도에 5억 원짜리 아파트 한 채 가진 김어르신이 계십니다. 작년에는 연금을 잘 받으셨는데 올해 공시지가가 5천만 원 올랐다고 칩시다. 그러면 나라에서는 재산이 늘었네 하고 연금을 깎으려 할 겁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지역별 기본 재산 공제액이 서울은 9,300만 원, 광역시는 7,700만 원이나 빠집니다. 내 집값이 올랐다고 무조건 포기하지 마시고 이 공제액을 뺀 진짜 재산을 계산해 봐야 합니다. 잠깐만요, 어르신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네 번째로 가장 핵심인 복지로 앱으로 1분 만에 확인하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자, 스마트폰 다 꺼내보세요. 복지로 앱을 켜시고 상단 검색창에 기초연금 모의계산이라고 치세요. 거기서 하라는 대로 내 나이, 거주지, 집값, 통장 잔액만 넣으시면 됩니다. 복잡한 서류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수급 가능이라고 뜨면 바로 주민센터 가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만약 직접 하기 힘드시다면 자녀분들께 정선생 영상 보고 모의 계산 좀 해달라고 말씀하세요. 그게 효도받는 지름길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정선생이 드리는 따뜻한 위로와 당부입니다. 어르신들, 평생 자식 뒷바라지 하느라 내 노후 준비는 뒷전이셨던 거 제가 다 압니다. 이 기초연금은 나라에서 주는 선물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일궈오신 어르신들의 당연한 권리입니다. 남사스럽게 나라 돈을 받아? 이런 생각 절대 하지 마세요. 당당하게 신청하시고 그 돈으로 맛있는 것도 사드시고 건강 챙기시는 게 자식들에게 짐 안 지우는 가장 멋진 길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 어르신들 상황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나는 작년에 우리 집 공시지가가 올랐다는 소식을 들었다 하시면 댓글에 1번, 우리 집 값은 그대로거나 잘 모르겠다 하시면 2번을 남겨주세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해서 공시지가가 오른 분들은 연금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댓글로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제 보건복지부의 2026년 1월 1일 지침에 따르면 재산 산정 방식의 미묘한 차이로 수만 명이 수급 대상에서 탈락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 꿀팁 하나 더 드립니다. 기초연금을 신청하실 때 자녀분들에게 증여한 재산이 있다면 주의하셔야 합니다. 증여한 지 5년이 지나지 않았다면 그 재산은 여전히 어르신들의 재산으로 잡힙니다. 재산 정리하기 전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거나 제 채널의 다른 영상을 먼저 보셔야 생돈 날리는 일이 없습니다. 마무리 세 줄 요약 들어갑니다. 하나, 2026년 기초연금 3.5% 인상. 하지만 공시지가 오르면 탈락할 수 있습니다. 둘, 이제 파트타임 근로소득은 공제가 확대되어 연금 전액 수령이 훨씬 유리해졌습니다. 셋, 지금 당장 복지로에서 모에 계산해 보시고 억울한 일 생기면 바로 이의 신청하세요. 어르신들 모두가 소중한 연금 한 푼도 놓치지 않고 넉넉하고 행복한 100세 인생 누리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은 바라지 않겠습니다. 이 영상이 널리 퍼지면 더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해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